어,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어, 하나님 말씀 아모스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아닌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식굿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정의와 공의를 마르지 않게 할지어다입니다. 어, 계속해서 아모스를 보면서 아모스는 유다 사람으로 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라고 그랬습니다. 그가 활동한 시기는 여로보암, 여로보암 이 세 때 솔로몬 이후에 최고로 강성하고 잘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는 이스라엘이 정치적, 정치적 발전과 국력의 증가와 더불어서 경제적인 번성을 누릴 때였어요. 너무 행복한 때, 우리 말로 쉽게 말하면 너무 행복할 때였어요. 따라서 국가적으로 제이의 부흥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이와 비례해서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극심하게 타락한 때, 극심하게 타락한 때가 바로 이때다. 아모스는 이런 식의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이스라엘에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읽은 오늘 아모스 오 장 십팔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먼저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이 부분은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날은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여호와의 날은 적군에게는 암흑과 불행의 불행과 저주의 날이지만 자신에게는 광명과 구원과 승리의 날로 이스라엘은 믿었어요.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어. 왜? 나는 하나님 믿기 때문에. 나는 잘 될 거라고. 이렇게 했어요. 더불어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날을 축복과 번영을 가져다 줄 때로 이해하고 그날을 기다립니다. 이런 믿음 아마 하나님께서 자신들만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했다는 사실에서 유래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야. 야, 난 하나님이 택했어. 난 하나님 나를 구원했어. 그러면서 자기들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어. 그러나 아모스는 이런 미, 어, 이스라엘의 믿음에 어, 일침을 가합니다. 십팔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십팔 절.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예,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그날은 어둠이고 빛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아멘.
아모스는 이스라엘이 빛이라고 생각한 여호와의 날을 어둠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은유적으로 하는데 십구 절 한번 읽어주시면 십구 절하고 이십 절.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아멘.
아멘. 그러니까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 손을 벽에 댔는데 뱀에게 물렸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밤낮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아모스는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계속해서 제가 이렇게 아모스 선지자 이렇게 구약 지금 계속하면서 이런 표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이스라엘이 생각하고 있듯이 평화의 날도 승리의 날도 하늘의 복이 임하는 날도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당시 이스라엘과 비슷한, 아, 비슷하게 어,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출석을 합니다. 우리나라는 어, 믿음의 나라라고 어, 제이의 이스라엘이라고 이렇게 큰 소리 치고 있지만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가는 것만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중세교회가 그러했듯이 오늘날의 교회도 교회라는 이것 한 가지만으로 마지막 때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모스 선지자는 여호와의 날은 빛이 아니고 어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만 같다는 거야. 야, 너희 천국 갈 것 같아? 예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다고 그랬잖아. 예, 맞아요. 그런데 다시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아모스는 이런 이스라엘의 헛된 믿음을 보고 개탄을 합니다. 아, 화 있을진저. 원어에 따르면 슬프다, 아이고 슬프다, 슬프다 이런 뜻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날에 대한 잘못된 인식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당할 고난을 아모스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슬퍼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왜 아모스는 그 당시 이스라엘 백, 모든 이스라엘의 생각과 다르게 여호와의 날을 빛이 아니라 어둠이라고 선포하고 있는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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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로부터, 어, 아마샤로부터 이스라엘 왕을 모반한 자로, 그리고 그에게서 유다 땅에서 예언하라는 조롱을 들으면서까지 여호와의 날은 어둠이라고 선포했는가? 그 이유를 두 번째 부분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어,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예배를 받지 않음을 보여주고, 예배를 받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향해서 하시는 말씀, 어, 아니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한번 들어요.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들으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삼 절까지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예, 하나님께 거부하고 있어요.
아멘.
이, 어, 거부하고 있는 절기도 거부하고 성회, 번제, 소제, 화목제, 노랫소리, 비파소리는 모두 예배, 즉 제사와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절기는 일반적으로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삼대 절기 등 그 연례 대축제를 의미합니다. 성회는 제사를 드리게 모인 어, 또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모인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번제는 예물을 어, 태워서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방식이고, 소제는 곡식의 고운 가루를 기름과 함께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화목제는 제물의 일부는 하나님께, 일부는 제사장과 더불어 먹으면서 하나님과 화목함을 보여주고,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합니다. 우리는 제사장과 화목합니다. 우리는 서로 화목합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노랫소리와 비파소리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제정하시고 당신의 백성에게 요구한 이 모든 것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거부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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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고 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의 모든 예배 행위를 미워하고 멸, 멸시하고 기뻐하지 않으시고 받지 않으시고 돌아보지 않으시고 듣지 않으시고 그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어, 그 이유가 뭐냐? 예배가 극단적으로 형식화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어떻게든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 받으실 거라고 믿었어. 그러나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에요. 그럼 예배는 안 드려야 되는가? 제가 구역 공간 때 열심히 예배 드리고 어쩌고저쩌고 하라고 그랬는데 그럼 뭐야? 예배는 안 드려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이 여로보암 이 세 때 이스라엘에만 해당되는 상황일까요? 이스라엘의 예배를 거부하고 계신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아, 그리고 이 땅의 교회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십사 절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아멘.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정의, 공의. 요즘 기도하시는 대표 기도하신 분들 거의 대부분 정의와 공의를 이렇게 그런 나라가 해달라고 기도하더라고. 정의와 공의. 왜 들으면 아 맞아, 반듯하게 해야 돼, 정직하게 해야 돼, 이런 생각이 뭔지 뭘지 이렇게 들어, 드는 것 같아요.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원하는 건 정의와 공의예요. 여기서 이스라엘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살펴보면 이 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서너 가지 죄를 지적하고 있는데 그것을 보면 다음과 같아요. 잊어먹었겠지만 제가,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다시, 다시 한번 말합니다. 첫 번째, 은을 받고 의인을 팔아서 돈을 받고 의인을 팔고, 신앙 켤레를 받고 궁핍한 자를 파는 인신매매가 성행하고 있었고, 두 번째, 가난한 자들과 겸손한 자들을 압제하고 있었고, 세 번째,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과 지속적인 성관계를 갖는 성적 타락이 있었고, 네 번째는 모든 단 앞에서 착취가 일어나고 있고, 벌금으로 받은 술을 성소에서 마시는, 교회에서, 오늘 말한 교회에서 쉽게 술을 마시고 있어요. 이런 일까지 하고 있었어요.
어, 사 장 일 절은 사 장 일 절은, 일 절은 사마리아에 거하는 귀부인들, 바산의 염소들이라고 조롱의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들의 죄를 고, 어, 고발하고 있어요. 그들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술을 마시게 남편에게 술을 가져오게 합니다. 요즘 이런 사람들 있나요? 남편에게 여보 술 좀 사와. 있을 수 있어요. 남자들보다 더 술 잘 마시는 여자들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난 잘 모르겠지만 있는 것 같아요. 술을 마신다면 초기에 끊어요. 끊어. 술을 마셔서 하등에 도움될 게 없어요. 근데 홀짝홀짝 누구 말 들어보면 이제는 나가면 어, 내, 내가 누구랑 알게 때 집에서 그냥 사서 홀짝홀짝 마시는 사람도 있다고 그러는데 내가 기다면 끊어요. 뭐 그게 대단하다고 그걸 홀짝홀짝 마시냐고 끊는 거예요. 아, 오 장 십 절 십일 절에도 이스라엘이 여러 가지 죄를 고발하고 있는, 고발하고 있는데 여기서 아모스 선지자 이스라엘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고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한다고 했어요. 가난한 자를 받고 부당한, 부당한 세금을 취하고 의인을 학대하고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궁핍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요약해서 아모스 선지자 이스라엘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가 거기에 딱 해당되지 않는가. 그래서 교회는 정신을 차려야 돼. 세상에 아무리 그런다 할 때 우리 교회만큼은 정신을 차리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고. 믿습니까? 오, 누가 그렇게 아멘을 잘하냐. 고맙다. 음, 아멘을 잘해야지. 쟤네들이 이렇게 아멘을 잘하면 쟤네들이 맞다는 거예요. 정직하게 살아요. 우리 정직하게 삽시다. 좀 정직하게 살, 살아서 사람들에게 바보라고 칭호 들으면 얼마나 좋아요. 너 바보야. 너 그거 넘어가니? 응, 나 바보야. 하나님이 갚아주는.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도 비슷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딸, 어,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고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와 열, 어, 공의의 열매를 쓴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는도다. 이스라엘을 표현한 말이. 이렇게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고 있는 데서도 알 수 있듯이 정의와 공의는 종교적인 것과 관련되기보다는 정치, 사회, 경제와 관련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모세오경의 전통에 따르면 그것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아보는 것으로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의 깊은 영적인 깊은 가운 깊은 데 들어가게 되면 어떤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이웃들, 야 네가 잘 되면 이렇게 나누어줘라. 십일조를 통해서 여러분 드려지는 십일조 헌물을 통해서 어려운 사람을 도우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나누고 구워주는 교회가 지금까지도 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줄로 믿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고 그들을 압제하지 않는 것이 정의고 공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와 반대로 가난한 자들 압제했고 그들을 통해 부를 축적했고 아, 재판에 있어서도 가난한 자를 돌아보지 않았어.
여로보암 이 세 때는 이스라엘의 제이의 분기라 할 수 있었지만 사회적으로 양극화 현상이 극단적으로 나타났던 시기입니다. 소위 상류층의 대부분의 부가 집중되었고 반대로 대사, 대다수의 국민은 소외감과 박탈감만 남았습니다. 상류층의 부와 축적은 부당한 이윤 추구와 착취로 얻어진 결과물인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고아와 어, 과부와 나그네를, 나그네를 돌아보는 정의와 공의를 시, 어, 어, 실천한다는 것은 잘못 어불성설일 수밖에 없, 어불성설일 수밖에 없다는 것. 그리고 막대한 부의 축적은 자연히 사치와, 막대한 잘못된 부와 부의 축적은 자연히 사치와 향락과 타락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걸 계속 얘기하면 저도 사실은 안 하고 싶거든요. 그래도 하는 거예요. 다시 내 자신을 돌아보자는 거예요. 다시 종교적 타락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배의 내용은 없고 형식만 남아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불의한 방법으로 축재한 재물을 통한 어, 그 재물을 통한 의미 없고 형식적인 예배보다 먼저 내 삶에 내 마음 중심을 그런 삶의 의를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삶과 예배가 분리된 이중적인 모습은 지금도 여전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예배에 앞서 우리가 삶 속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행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자, 미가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아멘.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갈까? 내가 높으신 하나님께 무엇을 가지고 경배할까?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나갈까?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이러면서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걸 원한, 먼저는 그걸 원하지 않는다. 내 마음을 원한다. 네가 정직하게 행하고 있고 믿음으로 살아가 있고 죄 짓지 않고, 나도 모르게 죄는 지어요. 죄 안 짓는 사람은 어디에 있어요? 죄 짓는데 알면서도 지은 죄는 안 된다는 거. 그걸 회개하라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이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을 경우에 있을 징벌을 말하는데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주십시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아멘.
아멘. 광야 사십 년 동안 너희가 제사를 드렸느냐?
이것은 하나님께 정말로 원하는 것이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라는 거예요. 네가 정말 순종하는 마음으로, 네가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네가 정말 기쁜 마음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은 광야 사십 년 동안 희생과 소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형식적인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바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어, 순종을 드리라는 거예요. 순종을 드리라는 거예요. 순종하라. 제일 큰 능력이 순종인 것 같아요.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예배 잘 오셔서 예배 잘 드리십시오. 그럼 제가 주일날 낮에 한번 드렸으면 됐지 뭘 또 하라고 저저저저저저저. 알겠습니다. 잘 드리겠습니다. 제가 잘 지금 못 드리고 있지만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잘 드리겠습니다. 내가 못한 내 마음은 사실은 심히 아픕니다. 이런 고백이 있으셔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은 사울왕의 경우를, 경우를 살펴보면 명확해지는데, 사울은 블레셋과의 싸움에 앞서 사무엘을 기다리다 지쳐서 조급한 마음에 하나님 앞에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립니다. 이것을 두고 사무엘은 사울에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오늘.
아멘.
아멘.
왕이 망령되이 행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했습니다. 만약에 지켰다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세웠을 것인데 그렇게 하지 별거 아닌데 순종하지 아니했다. 또 아말렉을 진멸한 하나님 명령에 사울은 양과 소의 좋은 것을 남겨둡니다. 사무엘이 그 이유를 묻자 사울은 하나님께 번제 드리기 위해서 남겨두었다고 말합니다. 이 말에 사무엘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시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예.
아멘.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러면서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제사의 본질을 회복하지 못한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징벌은 첫 번째, 자신을 위하여 만든 우상을 짊어지고 가는 것. 이건 하나의 역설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방신인 식굿과 기운이 자신들에게 자유와 번영을 줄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이스라엘에게 올무로 작용하고 짐이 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가는 것인데 이것은 역사를 통해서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했습니다. 앗수르에게 멸망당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두 가지 원인은 바로 우상숭배, 하나님을 떠난 것. 그렇게 돌아오라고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면서 여호와께 돌아오라. 아, 저 예배 지겹도록 드렸거든요. 또 무슨 예배를 드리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 마음에 가슴에, 우리 같으면 엄마들 마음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합쳐보면 무거운 짐을 지고 앗수르로 포로로 끌려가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무리라는 하나의 그림이 그려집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함으로 참 예배를 회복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징벌이 이스라엘과 유다에 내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징벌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드려지는 예배를 바르게 잘 드리지 않는 거예요. 믿습니까? 바르게 잘 드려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나는 너무나 죄악 가운데 살았는데 다시 하나님께 올라와서 예배 드리면서 내가 내 마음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받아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삶이라는 거예요. 삶. 삶을 통해서 찬양도 드려지고 삶을 통해서 드린 헌금을 드리고 하나님의 이런 것들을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는 이십사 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원하는 거예요. 어, 신약에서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 같은 어, 사상을 동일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습니다. 제발 우리는 오직 예수로 살아가십시다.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십시다. 우리의 잘못된 예배가 있다면 다 버리고 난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성령 역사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 모든 예배, 우리 교사들도 오늘 너무 많이 수고, 어제 오늘 수고했는데 그 아이들이 정말 믿음 안에서 얘들아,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한다. 너희들 믿음 생활 잘하고 하나님의 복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라. 이렇게 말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영역 있는, 영적이 탁월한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분별해라. 하나님께 예배 바르게 잘 드려라. 다른 이게 제가 이렇게 쑥, 쭉 이렇게 얘기했지만 결론은 뭐냐? 바른 예배 드려라. 예배 생활 바르게 해라. 영적인 예배를 드려라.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네가 소원해라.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갑시다. 그렇게 살아갑시다. 내일부터 또 특별, 특별 새벽기도는 아니더라도 새벽기도가 또 여전히 기다리고 있어. 아, 살 수가 없어요.
괜찮아요. 기도하다가 피곤한 건 괜찮아요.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라고, 예배, 바른 예배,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성령 은혜가 함께 하시고 어둠이 여러분 삶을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 은혜가 함께하는 그런 역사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정의와 공의를 마르지 않게, 정의와 공의가 마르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고 우리 교회가 되고 여러분이 가정이 되고 꾸어주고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은혜와 축복, 여기에, 여기까지 가야만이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 마음껏 복을 비, 어, 부어주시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십시다. 그런 은혜로 살아갑시다. 자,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정의와 아, 공의가 마르지 않는 하나님 그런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어, 사업장에 또 우리 교회에 이런 정의와 공의가 마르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우리 가정에 정의와 공의가 마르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자, 우리 시간 주여 세 번 부르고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시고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오직 예수가 답이고 예수가 능력이고 예배가 답이라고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바른 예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온 몸과 마음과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드려지길 원합니다. 꾸어주고 나누어 줄 수 있는 복된 교회로 아버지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래서 평생 아무리 세상이 어려워도 저희들의 아버지 가문은 아버지 물질이 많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가문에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부족한, 부족한 거, 부족한 것 없도록 채우신 하나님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저희를 축복하시고 역사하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성령 역사와 능력이 임하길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은혜와 능력이 오늘도 감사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 저희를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고 정의와 공의가 마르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정의와 공의가 함께하는 축복의 나라가 되길 원합니다. 정의와 공의가 함께하고 아버지 저희들의 아버지 가정에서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저희들의 사업장과 직장에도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마음껏 쓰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저희들과 나누어 주고 꾸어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하나님께 저희를 마음껏 쓰시고 마음껏 축복하시는 복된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성경, 성경학교를 위해서 수고한 모든 손길들, 또 식사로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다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다 하나님 갚아주시고 하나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우리 함께 크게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